그냥 빼, 그냥 빼.
아, 이거 또 메르시 차이가 좀 클 것 같은데. 뭔데, 씨발.
그게 내가 파라를 따러 갔어. 이게 내 잘못이야.
아, 위에, 뒤에, 뒤에, 야, 밑에 소리, 밑에, 야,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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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오케이, 나이스.
어, 들어갔네?
이거 덮칠까?
가볼래? 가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루시오 왔어, 루시오 왔어.
힐 밴 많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덮치자, 덮치자.
메르시 잘라, 메르시.
덮쳐, 덮쳐. 라인 케어, 라인 케어하고.
메르시, 메르시 개피. 힐 막아줄게. 아, 메르시 안 하러 갔어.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아, 라인 죽어. 라인 힐 밴이야, 저거. 죽었냐?
디바 메카 컷. 빼보자.
아, 저...
송하나 컷, 송하나 컷.
라인 잡았다, 일단 저기.
다시, 다시. 애들 오면.
포커싱이 안 맞는 기분이 조금 있다.
아니, 괜찮아.
수면총 빠졌어요. 내려가자, 이거. 솔져 이 층 오거든?
겐지님 뒤에 겐지 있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오케이, 라인 힐 밴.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아, 렉 걸려.
라인 개, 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 렉 걸려. 미친, 왜 이래.
야, 뽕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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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개.
아, 잘못했어. 겐지 컷, 겐지 컷.
나 목표,
저기 뒤에 이 층, 이 층.
뽕 막아줘요, 뽕 막아줘요.
목표.
힐, 힐, 힐벤이야, 힐벤.
야, 디바하고 아나 데려갈게. 야, 디바만 데려갈게, 일단.
아, 필이 우리 팀. 죽어, 그냥 일단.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어, 마지막.
마지막에 다시 비비죠. 마지막에, 마지막에.
뭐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비벼, 비벼.
나이스, 다 넣었다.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디바 짤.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라인,
성원아 컷.
봐줘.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개피. 솔져, 솔져, 솔져 좀.
겐지 필.
나이스, 컷. 아나, 아나 저기.
아, 겐지 필, 제발. 메르시 지하, 메르시 지하, 메르시 지하에 있다, 그리고.
있는데. 아, 우리 라인 좀 죽였다. 나이스. 우리 아나한테 일 받아요, 라인님.
라인, 우리 라인이야.
좀만 뒤로 가서.
라인이 아나한테 힐 받아. 어.
죽으면 안 돼. 오케이. 그 겐지 케어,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이 층에 솔져 간다. 아, 이거 backdoor 때문에.
왜, 왜 거기 있어? 너는 왜 거기.
야, 왜 거기 있어요? 이 backdoor 루슈만 막아줘요, backdoor가. 백도는. 아, 우리 라인 잔다.
아, 라인.
빼봐, 빼봐, 빼봐.
살릴게, 라인 살릴게, 일단은.
아나 봐, 아나 여기 있잖아, 아나 여기 있잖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짤.
야, 이거 메르시 부활이다, 이거. 야, 두 명 부활이야, 괜찮아. 어, 나이스. 어.
솔져 보러 갈게. 솔져 보러 갈게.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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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야, 솔져. 솔져 떨공이다.
나이스.
나 이거 뽕 있거든? 이거 망치뽕 가자. 라인뽕, 라뽕, 라뽕.
상대 솜브라랑 윈스턴. 솔져 없다.
아, 솜브라야?
이엠피 채울래나? 이거 안 해, 안 하면 나을 것 같아.
저 그냥 겐지 뽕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어차피 메르시 궁도 없을 거.
하나 일 좀 줘봐. 진짜 나
솜브라. 나 해킹 당했어, 나 해킹 당했어.
겐지 어딨어? 겐지 갈래?
조금만 뒤로.
용검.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피한다. 윈스턴 짤.
자, 윈스턴 짜리야. 망치 뺐고.
야, 우리 겐, 야, 우리 겐지
나 해킹 당했어, 디바.
빠지자, 빠.
죽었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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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빼자. 이거 마지막에 비빌 수 있나? 내가 비빌게. 힐, 힐 한 번만.
나 비빌게.
내가 비빌게, 비빌게.
힐러. 나이스, 비볐어, 비볐어.
메르시 찾아요, 메르시, 메르시 찾아요. 메르시 위에 있다, 메르시 위에 있다. 숨어있다.
아, 네.
아, 안되네, 이거. 메르시 이해.
빼야 돼, 빼야 돼.
빼자.
라인 빼야 돼.
빼봐, 빼봐, 빼봐.
아, 뭔가 이엠피 망
상대 이제, 어, 이엠피 있을 것 같거든요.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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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빼봐, 라인 빼봐. 내가 막아줄게, 오케이.
하나 해줘, 하나 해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개피.
잡으면 돼, 이거. 아,
아, 화났다.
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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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봐.
이엠피, 이엠피 조심, 이엠피 조심.
딱.
솜브라 개피.
나이스. 윈스턴 반피. 얘 메리, 그치.
메르시 찾아, 메르시. 이엠피, 이엠피.
빠졌다, 나는.
아, 디바.
아, 제발. 나이스.
하나 컷.
속도 낮추죠, 이거. 라인 필이에요.
오케이, 라인, 라인 컷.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이거 마무리 해줘야 돼, 마무리 해줘야 돼.
오케이, 윈스턴 컷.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나이스. 앞에서 막을까요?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겐지 여기 있다.
라인이 앞으로 갈 필요 없어, 이거. 라인.
라인 좀 빼봐, 좀 빼봐, 좀 빼봐. 오, 나이스. 수면 쪽 빠졌어요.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아, 끝까지 한번 밀어보자.
Score zero to two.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메르시 각인가 이거?
<clears throat> 아우, 좋다.
안녕.
이거 처음에 음파화산, 음파 좀 쓸게요. 이거 음파화살.
자, 잠깐 돈 좀 놓고.
조합을 한번 봐야겠어, 상대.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Play nice, play Pharah. Play nice, play Pharah.
와, heal ban.
Play nice, play Pharah. Play nice, play Pharah. Play nice, play Pharah. Play nice, play Pharah.
Five, four, three,
Play nice, play Pharah.
one. Attack commencing.
조합 좀 혹시, 아, 이거 나 왜 했냐, 이거.
Thanks for the
라인 있고 메이 있어요. 메이.
아, 오케이.
메이 맥크리 메르시.
라인이 기다려. 나 heal 안 돼, 지금 탱커들.
저 맥크리 떨궜어요.
탱커들 heal 안 돼요.
우리 가자, 우리 가자. 파란색 어그로 끌렸어.
우리, 우리, 메르시 heal 해야 되는데.
파란색 어그로 끌렸어.
메르시 한 대.
메이부터 메이부터 메이부터.
와,
나이스 메이컷.
맥크리 뭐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Focusing 맞춰.
맥크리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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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야, heal ban 대박, heal ban 대박.
맥크리 붙었어요. 맥크리 맥크리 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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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지웠어. Nice. 아, 메르시.
메르시
I need healing.
봐줄게. 디바 봐줄게.
예, 뒤에 디바 있어요, 님들.
디바 봐줄게. 디바 개피.
저 뽕 있고.
뭐야.
나 혼자 먹고 있을게, 이거. 로봇 터지지 마, 로봇 터지지 마, 이거. 야, 아, 이거, 이거 거점 메이, 거점 메이 이거 봐줘, 이거 죽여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 아야!
아유 미안하다.
이거 그냥 뽕 쓸게.
정면. 아 씨발.
아, 진짜로. 개오바야.
나이스 나이스.
개오바야. 살릴게, 살릴게.
오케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Operating at maximum efficiency.
어, 못 밀, 야, 이게 메이궁 나왔으면 못 밀었다, 이거.
윈스턴 디바. 라인 없다, 상대.
오케이, 오케이. 나 어디 갔어, 파라. 아, 나한테 뚝 다 맞으시네. 겐지, 야, 야, 이 멍청아.
뭐야, 뭐야, 왜 그래. 어, 맥크리, 맥크리 낙사.
아, 어, 맥크리, 맥크리 컷이야.
어, 아나님, 아나님. 나이스, 맥크리 컷. 라인님, 힐 없어, 힐 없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이거 뽕 돌거든. 야, 이거 치명상 너무 많아, 우리. 야, 치명상 너무 많아.
겐지 개피, 겐지 반.
메르시님 조금만 긴각 잡고 있어줘. 나 혼자 빡, 빡킬 해볼게.
라인이 우리 라인, 오케이. 나이스.
야, 라인 살릴게.
어, 라인 대박.
야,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얘들아, 얘들아, 뒤에.
라인 막아줄게, 라인 막아줄게. 막아줄게. 메르시 팔, 아.
어, 뭔 일이야? 헬파티야?
My ultimate is charged.
야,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디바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되었어. 야, 뒤 라인 일 배, 뒤 라인 일 배. 어, 야, 메르시님 나 힐 좀 해줘.
아, 누웠다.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 아이고.
아, 우리 죽었어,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이 파라 괜찮아요? 지금? 아, 용구, 저거 쓰고 바꾸면 되겠다.
뭐야, 니. <laughs> 나 뽕 있어.
뽕긴지, 뽕.
겐지, 네, 겐지.
우리 라인 씹새끼 빼고 해야 될 것 같아, 저거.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아이.
나 힐 좀 줘, 제발.
야. 야, 아, 뭐야.
어.
나도 힐 주고 싶은데.
가자, 이거 바로. 하나, 저기.
라인 힐해다, 이거. 우리 너무 여기서 시합하면 안 돼.
가자, 앞으로 가자.
야, 이거 뭔 궁이야. 어, 나이스 궁이야, 이거. <laughs> 어때?
김어때?
야, 뒤에.
야.
아, 퍼스트네. 안 하자마, 안 하자마, 이거.
야, 안 하셨어, 안 하셨어. 아, 제발.
안 하자마, 안 하개피, 안 하개피, 안 하개피. 메리짤, 메리짤, 메리짤.
메르시님, 나 힐 돼요? 안 힐 좀, 안 힐 좀.
송하나, 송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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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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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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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아, 이게 재운 건데.
겐지 잡아 이거 스킬 다 빠졌어.
I will not wait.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뭐야, 이 새끼. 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뭐야 이거. 라인
뒤에
맥크리, 맥크리,
개피.
라인 좀 잡아줘.
맥크리.
라인 짤 라인 짤. 거점에 디바 거점에 디바.
야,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Operating at maximum efficiency.
겐지 뻘고. 나 이거 일단 루시하고 갈게요.
아 씨발 나 쳤다.
아, 루시를 일단 빨리 가고 있어.
루슈 컷.
The payload has reached
어. 이거 그냥 아나 없이 할까요? 아나 낄까요? 그냥.
우리 안 왔으니까 좀 빼면서.
저 왔어요, 이제.
라인님 궁 줄게요.
부활 있거든? 부활 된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막았다. 루슈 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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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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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디바 힐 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오케이.
디바 재웠어. 아이고.
디바 개피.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나이스.
송 하나 송 하나 좀. 힐 좀 디발 좀 디발 좀.
오케이, 오케이. 파라도 힐할게요.
나이스 송 하나 컷.
라인 힐, 라인 살려야 돼.
우리 라인이 우리 라인이.
저 뽕은, 저 뽕은. 파란이 가자, 파란이 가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오케이.
겐지 컷. 루슈.
루시우, 루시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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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나 힐 밴, 컷.
아나 빨 아나 짤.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뭐야 막았는데.
뭐야.
아이고 메르시 안 됐다.
뭐야, 담성 가야 되냐? 아, 담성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다음 턴.
나 이제 부활, 부활 또 되거든?
아, 너무 아깝다, 이거.
sixty seconds remaining.
상대 솜브라 있어요 솜브라.
Let's get this thing moving.
김피를
좀 맞추자. 야, 뒤에 솜브라.
아이고.
근데 이러면. 아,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이거.
thirty seconds remaining.
겐지 일어나면 쭉 빼자, 이거. 한 번 싸움 가야 돼, 이거.
여기 저, 저기 솜브라 있어. 가자.
아, 솜브라 궁 채우면 안 되는데, 이거.
오케이.
우리 메르시 궁 있거든요? 어, 안 돼.
어 뭐야 트레님. 개피! 나이스 솜브라 짤.
우리 라인 힐 밴이야.
나이스 막았어.
아, 안 돼.
했는데 이거. 오케이 맥크리 하나 맥크리 하나 맥크리 하나 봐 맥크리 하나 봐.
아, 라인 힐 밴.
아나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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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
아나 컷.
어.
라인 컷.
나 heal pack 먹고 올게요. 기다려. heal 좀만 앉아서 기다려요. 컷. 밀자, 밀자, 밀자.
되겠다, 되겠다. 펄스로 한 명만 끊어주면 되는데. 그, 거점에 트레, 거점에 트레.
야, 우리 트레 죽으면 안 돼. 트레 죽으면 안 돼. 라인 살려야 돼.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살려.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루슈 컷.
나이스. 야, 뒤에 겐지, 뒤에, 뒤에 겐지.
야, 디바 힐 밴.
뒤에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디바만, 디바만.
라인이 화물로. 아, 제발. 라인 지웠, 아, 뭐 안 지웠어. 나이스. 야, 나 heal 좀, 나 heal 좀, 아나 heal 좀, 아나 heal 좀.
야, 라인 잡아봐. heal 막을게, heal 막을게. 그렇지. heal 막을게, heal 막을게.
뒤에, 뒤에 송 하나, 뒤에 송 하나.
라인. 나이스.
야, 겐지 heal ban, 겐지 heal ban.
겐지 뽕, 겐지 뽕.
잡아줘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컷.
거점에 라인, 거점에 라인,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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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트레, 트레 컷.
컷, 컷, 컷.
나이스.
아,
와, 씨발, 존나 힘든.
Complete. Final score. Three to two.
와, 다 잘한다, 진짜.
Victory!
와, 삼십이 점 줬다. 이제부터 연승 보너스네.
Play of the match.